자, 보세요. 이런 길을 끝없이 걸어야 돼요. 끝이 뭐 끝은 있겠죠. 한 삼, 사십 분 걸으면 되는데 중간에 빠지는 길이 없어요. 네. 중간에 빠지는 길이 없습니다. No entry. 네, 막장이라는 얘기죠. 막장. 정실론에서 그랜드 머큐어에 좀 가야지 뚫린 길이 있는 거예요. 저기 뒤에 하얀색 건물 보이시죠? 저기 애슐리거든요. 애슐리. 디플로라 오른쪽 골목으로 통과를 하려면 저기에서 방라로드, 방라로드에서 여기까지 와야 돼요. 이 길도 모르면은 못 가요. 처음에 한 일, 이 년은 모르다가 나중에 알게 됐어요. 걸어다니다 보니까 이 골목길이 뭐 식당도 있고 많은데 또 밤에 가면 좀 무섭기도 하고요. 태국 푸켓 빠통비치의 길은 막장이다. 제가 들었던 이제 가장 이제 웃기면서 슬픈 얘기는 호텔 앞에 편의점 나왔다가 정실론까지 갔다 왔어요. 사십 분 걸었어요. 더워서 죽는 줄. 네, 이런 골목길로 들어가면은 길이 있을 것 같죠? 네, 없습니다. 막다른 길이에요. 막다른 길. 이런 길에 들어가면은 어, 길이 있겠지 하는 거는 여러분의 이제 착각이라는 거. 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 푸켓에 있고요. 어, 여기는 빠통비치입니다. 요 뒤에는 보이는 호텔이 이제 그랜드 머큐어 호텔이거든요. 한국 분들 많이 묵으시는데 뻥 뚫려 있는 길 보이시죠? 네, 오늘은 이제 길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빠통비치 지도 공부 부록이 되겠어요. 부록. 이 탄까지 올렸고 삼 탄은 지금 준비 중인데 태국 푸켓 빠통비치의 골목은 막다른 길이다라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 하나 만들게요. 제 스스로도 여러 가지 사례가 있었고 여행 오신 분들 중에 뭐 걷다 보니 사십 분 걸었어요, 오십 분 걸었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꿀다리를 건넜어요, 요단강을 건넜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고, 호텔이 바로 이쪽인데 한 바퀴 돌아볼까 싶어서 나갔다가 정실론까지 갔다 왔다는 얘기도 있었고, 뭐 빠통비치 지도 공부 일 탄, 이 탄, 일 탄, 이 탄을 같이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장비를 안 들고 나와가지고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흔들릴 것 같아서 그냥 서서 얘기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빵 뚫린 게 누가 봐도 이건 뚫린 길이잖아요, 그쵸? 근데 푸, 태국 푸켓의 빠통비치에는 누가 봐도 이렇게 뚫려 있다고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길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이 길이 유일해요. 빠통비치 최북단 쪽하고 최남단 쪽 빼고는 누가 봐도 아, 이 길은 무조건 뚫려 있다 하는 길은 이 길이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길에 서 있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그랜드 머큐어고, 네, 저기 뒤에 저게 홀리데이 왜 부사코닝이에요. 부사코닝. 메인 로비 아니에요. 부사코닝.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이게 여행 주의사항이 될 수도 있거든요. 여행 주의사항이. 저도 이제 뭐 해외여행을 많이 다녀봤지만은 잘 모르는 곳에서 걷다 걷다 보면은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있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뭐 낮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특히 밤, 밤에, 밤에. 그 방콕 여행 갔을 때도 그렇고 어디 해외여행 가서 저도 사실 한국인들의 특징인 것 같은데, 한국인들의 특징은 개척 정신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지 뭐, 한번 돌아보지 뭐 하다가 이제 가게 되는데, 가다 보면은 막장이라는 거예요. 막장이라는 단어가 뭐 그렇게 좋은 단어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사실. 근데 여행 와서 막장을 경험하는 거는 좋진 않아요. 태국 푸켓 빠통비치, 빠통비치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개척 정신을 발, 발휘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 객지잖아요, 객지. 전 여기 사는 사람인데도 가끔 몇 번 당황한 적이 있거든요. 골목길이 막혀있다. 와, 뭐 이런 데가 있나. 저도 한국에서 삼십 년 이상, 뭐 사십 년을 살다가 해외 생활을 시작한 사람이잖아요. 한국에서는 어디 동네를 가든 가다가 어 골목길 있으면 어, 저 이렇게 이렇게 어? 대충 위치만 파악하고 있으면, 그쵸? 어, 오른쪽으로 가서 또 골목길로 들어가서 한 바퀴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하면 길이 있거든요. 근데 태국 푸켓 빠통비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세계 어디나 똑같겠지 하는 마인드, 마음, 마음으로 걷기 시작하다가 몇 번 당황한 적이 있어요. 특히 빠통비치에서. 이게 제가 이 사례를 말씀드리면 좀 도움이 되시니까 제가 사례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경험은 새해 신년맞이 행사를 되게 크게 하거든요. 태국 푸켓은. 특히 빠통비치는 난리가 나요. 방라로드를 지나쳐서 제가 지금 오토바이를 이제 타이판이라는 골목 뒤에 오토바이를 세웠어요. 방라로드를 통과해서 해변까지 가서 이제 신년 행사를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거꾸로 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그러면 저쪽 반대로 한번 가보자 해서 걷기 시작한 게 그때만 해도 제가 순진했죠. 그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 걷다 보니까 골목이 왼쪽에 하나 여러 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골목 들어갔는데 막혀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좀 더 가보자. 두 번째 골목, 세 번째 골목 다 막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통과한 게 반라이마이, 반라이마이까지 와가지고 블로라 쪽으로 왔어요. 이쪽 골목도 처음에 진입했을 때는 어 막혀 있는 거 아닌가 하고 겨-, 걱정을 했는데 사람들이 많이 가더라고요. 현지인들이 많이 걸어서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오토바이도 차도 완, 완전히 밀려 있어가지고 거의 뭐 아비규환인 상황인 거죠. 차가 보통 밀리는 게 좀 심하다 싶은 정도는 차는 못 가고 오토바이는 가면은 그거는 그렇게 많이 밀리는 건 아니에요, 푸켓에서. 근데 차도 못 가고 오토바이도 못 가고 서 있으면 그건 엄청나게 밀리는 거거든요. 서서 하면 심심하니까 걸어가면서 할게요. 그랜드 머큐에 묵-, 묵으-, 묵으시는 분인데 한 바퀴 돌아볼까 하고 이제 나, 나가신 거예요. 아, 그랜드 머큐어가 저쯤에 있으니까 어, 한 바퀴 돌아봐야지 하고 걷다 걷다 보니까 정실론까지 가신 거예요. 여기 그랜드 머큐에서 정실론은 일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제 말이 일 킬로미터지 일 킬로미터를 건-, 걸으려면 보통 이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실 거예요. 천천히 걸어가면은. 제가 지도를 붙일 텐데 그게 그냥 일 킬로미터가 아니라는 거죠. 직선거리가 일 킬로미터고 옆으로 골목길을 또 통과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또 일 킬로미터. 그리고 돌아오는데 일 킬로미터, 또 골목길 일 킬로미터. 이 정도 되겠죠? 만약에 일 킬로미터를 걷는 데는 십 분이면 충분하지만 사 킬로미터를 걸려면 사십 분이 걸린다는 거죠. 쉽게 설명할게요. 일 번 길, 이 번 길, 삼 번 길. 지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길, 이 번 길, 삼 번 길이 있는데 일 번 길은 이제 해변길, 비치 로드라고 하죠. 일 번 길은 이제 비치 로드고 일방통행로입니다. 일 번 길, 이 번 길은 일방통행로예요. 정실론 있는 데 있는 길이 이 번 길이에요. 저쪽 뒤에 있는 길은 양방통행, 양방통행, 양방통행 길인데 여기 삼 번 길이에요. 그러니까 방라로드는 일 번 길과 이 번 길 통하고 있는 거죠. 이 번 길에서 일 번 길로 가고 싶다, 일 번 길에서 이 번 길로 가고 싶다 할 때 가장 대표적인 건 방라로드가 되겠고요. 쭉 남쪽으로 봤을 땐 두 번째 뚫린 길은 반 라이마이 호텔에서 디플로라. 영상 제가 따로 하나 만들었어요. 뒤에다 붙일게요. 디플로라. 디플로라 오른쪽에 골목이 하나 있죠. 이쪽 골목으로 가면은 반 라이마이, 반 라이마이 호텔 또는 빠통비치로 통하는 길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후터스, 후터스 골목. 그 다음이 맨 끝길. 북쪽으로 가면은 첫 번째 길이 이제 그 럽티 바통이 있는 사와띠락 로드고, 두 번째 길은 그레이스랜드 들어가는 골목길이 있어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못 찾으실 거예요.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사례를 받고, 예, 요단강을 건넜다, 아니다 싶으면은 반대로 돌아가시라고요. 아, 태국 푸켓 빠통비치의 골목길은 막다른 길이다, 예, 막장이다. 이게 영상의 결론입니다. 잠깐 여기 그랜드 머큐에서 이쪽 삼 번 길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인적이 없어요. 낮에도 여기는. 밤에 또 이런 데 길을, 인적 없는 길을 걷다 보면 위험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태국 여행 주의사항 겸 뭐 지도 공부 부록이지만은 태국 푸켓 나이트 라이프의 총본산, 예, 방라로드. 방라로드를 이제 잘 모르면서 개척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그거는 이 길보다 더 어렵습니다. 예. 그냥 편-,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그냥 맥주 한잔 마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지, 뭐 돈만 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무조건 실패라는 거. 걷다 보니 이제 삼 번 길까지 왔어요. 여기가 삼 번 길이에요. 꿀다리를 건넜어요. 요단강을 건넜어요. 말씀하신 이게 바로 이제 그 꿀다리인가 봐요. 그러니까 처음 오신 분들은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여행 관련된, 여행 관련된 문의사항들은 유튜브에 댓글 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어디가 좋아요? 이게 막연하다는 거예요. 답을 할 수가 없고, 댓글에 대댓글을 달라면은 제가 보기에는 댓글 한 백 개 달아야 돼요. 구체적인 내용이 있어야 돼요. 날짜는 언제쯤인지, 뭐 인원수는 어떻게 되는지, 남자 여행인지, 남자 우정 여행인지, 여자 우정 여행인지, 모녀 여행인지, 가족 여행인지, 뭐 허니문인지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돼요. 티비 모든 영상에는 영상 설명란에 쿤킴티비 공식 스토어가 있어요. 스토어에 오시면은 실시간 채팅이 가능해요. 네. 여러분 여행 준비하시는다고 예, 고민 많이 하시는 거 알고 있어요. 저도 뭐 어디 해외여행 같은 데 가면은 에이포로 막 진짜 뭐 백 장씩 뽑았어요. 밥상은 다 차려졌습니다. 숟가락만 올리세요. 아까 일 번 길하고 이 번 길이 뚫린 길이 어딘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번 길하고 삼 번 길에서 뚫린 길은 어디냐? 이 번 길에 삼 번 길 뚫린 데는 대표적인 데가 요 그랜드 머큐어고요. 방라로드하고 연결된 길이 하나 있어요. 그 길이 또 뚫려 있어요. 골목길. 그 다음 길은 빠통병원, 빠통경찰서에 있는데 거기 그 길이 이제 사와띠락 로드랑 또 이렇게 마주하고 있거든요. 방라로드에서 갔을 때 첫 번째 해변 쪽으로 뚫린 길이 사와띠락 로드라고 했잖아요. 이쪽은 이제 빠통병원에서 뚫린 길이 사와띠락 로드 가는 길이에요. 그 길이 연결돼 있겠죠. 그렇죠? 어, 골목길이 하나 있는데 그 길은 이제 말씀 안 드리고요. 그 다음은 끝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뚫린 길이 얼마나 멀리 있냐는 거죠. 제가 몇 번 걷다가 저도 당황한 적이 있어요. 특히 밤에 걷다가 몇 번, 어, 이거 골목길로 아니, 가긴 가야 되는데 건너가야 되잖아요. 그쵸? 가긴 가야 되는데 구글 맵을 키고 가도 아, 이게 진짜 뚫린 길이 맞아? 이런 길이 있거든요. 골목길이 너무 스산한 데가 있어요. 뒤에서 누가 따라오는 것 같고 막 푸켓, 태국 푸켓 빠통비치에서는 걷다가 아니다 싶으면 반대로 가세요. 내가 굳이 아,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 운동이나 해야겠다 하시면 가시고요. 걷다 보니 정실론까지 갔다 왔어요. 걷다 보니 사십 분, 오십 분 걸었어요. 걷다 보니 굴다리를 건넜어요. 걷는 건 좋아요. 걷는 건 건강에 좋은데 문제는 해외여행의 첫 번째 목표는 안전하게. 여러분, 여행의 목적이 뭡니까? 설레임, 긴장감, 그런 낯설음 때문에 해외여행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굳이 이런 길 같은 데서 그런 낯설음을 경험할 필요는 없으세요. 안전하게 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게 또 목표잖아요. 어, 오늘 영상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뭐 푸켓 날씨 관련 우기, 건기, 어, 푸켓 우기 날씨 여행 어떤가요 하는 문의사항이 워낙 많아요. 네. 예전에 한번 올렸는데 또 최신으로 또 하나. 지금 또 우기가 한참이거든요. 어제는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 근데 섬투어 같은 건 취소되진 않아요, 웬만해서는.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많이 왔어요. 근데 또 보통 한 일주일에 한 사, 오일 정도는 또 밝아요. 네.